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처녀자리 분들 일월 일일부터 일월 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어, 어, 운의 흐름, 어, 좋습니다. 음. 어, 우선은, 어, 글쎄, 이거는, 어, 크게 두 가지로 보이기는 하는데요. 음, 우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처녀자리 분들이 본인이 지금 이직, 전직 혹은 내 앞으로의 일을 위해서 뭐 유학, 뭐 이런 거를 계획하고, 그러니까, 어, 생각 중인 분이 계시다면은요, 어, 그것은 본인에게 정말 좋은, 음, 일이라고 지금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직 전직하는 것 자체도 좋고요. 특히나 이직 전직을 하시는데, 어, 해외 관련 업무 혹은 외국에서 뭐, 이, 뭐 일을 하는 것, 뭐 그런 것도 상당히 좋다. 외국 관련, 해외 관련, 외국으로 나가서 무언가 일을 하는 것, 공부하는 것, 음, 국내라면 해외 관련 일을 하는 것이, 어, 당, 음, 그런 걸 생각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특히나 더 좋다. 음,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경력도 있는 분이세요. 이것 관련으로, 어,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분들이, 그런 분들에 한해서, 음, 이직 전직을 생각하고 계신다면은요, 그것은 본인에게 좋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뭐, 어, 해외로 어학연수를 간다거나 유학을 간다거나 하시는 분들도 계신다면, 어, 좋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힘들 수는 있어요. 처음에 힘들 수 있다고 지금 카드가 말해주는데 그래도 금방 안정을 찾는다고, 금방 거기에 정착한다고, 음, 그렇게 카드가 말해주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하나 아까, 어, 두 가지로 크게 보인다고 말씀드렸는데 또 하나는 본인은 나는 이직 전직 이런 거 별로 생각 안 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도요. 사실은 누가 도움을 주실 거예요. 귀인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근데 그 귀인운은요. 지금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어, 이제 지금 본인에게 다가올 사람이에요. 아직 알지 못하는, 아직 만나지 못한 사람인데, 음, 어, 외국에서 오는 사람일 가능성이 좀 커요. 어, 근데 그게 외국 사람이라는 말은 아니고요. 어, 외국에서 이 일을 많이 했던 사람, 음, 그 사람이 뭐, 어, 새로 발령이 나서 우리 부서 뭐 한국 지사로 온대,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외국에서 많이 공부를 한 사람, 혹은, 어, 외국 관련 일을 많이 한 선배, 어, 그러니까 국내, 국내 그런 부분이 아니라, 어, 해외 관련 업무 쪽을 많이 맡아오던 선배 뭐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은 그분이 본인에게 있어서 귀인입니다. 음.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걸 알려주고 도움을 많이 줄 거라고 지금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음, 본인이 이동을 하셔도 좋고요. 혹은, 어, 어, 다른 데서 오시는 분의 도움을 받아도 좋다. 음, 일 관련, 일 공부 관련으로 상당히 좋다. 뭐 지금 아예 일 공부라고 딱 떴어요. 금전이라고 뜨지 않고요. 일 공부 관련, 경력 관련, 어, 이런 것 관련으로 상당히 좋은 방향으로 이제 나아갈 것이다. 어, 그렇게 카드가 딱 떴기 때문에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밑에 카드 볼게요. 음, 밑에 건강운 좋습니다. 음, 우선, 어, 임신운 들어와 있기 때문에요. 그 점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디 아프다 이런 거는 보여지지 않습니다. 좋은 편입니다. 음, 어, 근데 조금, 음, 다른 때보다, 어, 어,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어떠한 일을 하든지, 어, 어, 요번 열흘은, 어, 그리고 본인이 의식하지 않아도 긍정적으로 조금 많이 행동하실 것 같아요. 생각 자체도 긍정적으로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일이 좀 잘 풀리다 보니까, 어, 근데 그게 상당히 좋다고 지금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음, 될 수 있으면 의식을 해서라도 의식적으로, 어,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해라. 어, 어, 이거는 꼭 조금 요번 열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금전운, <laughs> 금전운은 그다지 좋지 못합니다. 어, 금전운은 조금 빠듯합니다. 어, 조금, 어, 어, <coughs> 계획을 세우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금전운은 조금 빠듯하다. 음. 일 공부 관련, 어, 능력이 본인이 있는 분이세요. 일 공부 관련 뭐 일복 터졌습니다. 어, 능력도 있고 일, 어, 뭐, 어, 본인이 잘 해, 책임감도 있고 다 잘 하세요. 그런데 본인이 수고스럽게 하지 않아요. 본인이 정말 그 일하는 요령이 있다고 할까요? 일머리가 있다, 공부머리가 있다, 딱 그러신 분이세요. 음, 일도 많고 공부도 많지만 다 내가 해내고 나 혼자 하는 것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뭐 내가 만약에 팀 구성원 중에 내가 한 명이다. 그럼 나 혼자만 하는 건 아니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어 뭐라 그럴까? 음, 막 이렇게 배분해서 잘 나눠줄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 절대로 싫어하지 않아요. 어, 우리 영상을 보고 계신 처녀자리 분들이 일 공부 관련해서는 어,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는 걸 다른 분들도 알아요. 다른 팀원들도 알고 다른 직원들도 알기 때문에 본인이 시키는 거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도 군소리하지 않습니다. 음. 잘 할, 잘 할 거예요. 어, 본인 자체도 잘하고 일 공부 관련 아주 좋습니다. 어, 결과 내기도 좋습니다. 요번 열흘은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대인관계운 커플이신 분들 애정운으로 보면요. 어, 글쎄요. 생각지도 못한 장거리 연애를 조금 하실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조금 슬픈 생각, 음, 어, 조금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도 있는데요. 그걸 또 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건강에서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음, 장거리 연애가 돼서 조금 놀랄 수도 있겠지만 그걸 긍정적으로 생각하래요. 어, 우리 사랑하는 사람 혹은 본인이 떠나는 걸 수도 있잖아요. 어, 더 좋은 미래를 위해서 지금은 잠깐 떨어져 있, 있자. 어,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장거리가 되기 때문에 조금 슬프다. 그런 연애를 할 가능성이 조금 높다. 요번 열흘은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솔로이신 분, 솔로이신 분은 요번 열흘 솔로 탈출은 조금 어렵습니다. 어, 글쎄요, 음, 사람을 만날 기회는 있어요. 사실은 기회는 있지만 뭐라 그럴까, 어, 첫인상에서 조금 부담을 주는 첫인상을 남기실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음. 본인이 너무 힘들다고 그런 거를 이렇게 좀 일부러 내색을 하시는 건지 혹은 아니면 그런 게 은연중에 뿜어져 나오는 건지 상대방이 조금 아, 이분 조금 부담스러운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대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요번 열흘은 정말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대인관계에 있어서 그게 정신건강에도 좋아요. 본인에게 스트레스를 덜 받고 어, 어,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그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요번 열흘은. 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사람들을 대하는 데 있어서도 무리해서라도 의식을 해서 긍정적으로 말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 하실 것 같아요. 요번 열흘은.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인 대인관계 운도 그렇습니다. 사람들을 대하는 데 있어서 너무 어, 조금 부정적인 면을 보여주는 것은 아닌가. 요번 열흘 특히나. 음. 남들이 보기에는 근데 사실 어, 이 친구가 왜 이렇게 부정적인 말을 하지? 혹은 왜 이렇게 힘들어하지? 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높아요. 어, 어, 저 친구 전혀 그런 친구가 아닌데 어, 왜 저렇게 자기를 지금 조금 음, 좋지 않게 말하는 걸까? 왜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걸까? 라고 다른 사람들이 느낀대요. 어, 오히려 전혀 안 그런데 왜 그러지? 라는 생각을 한대요. 그러니까 본인께서도 조금 뭔가 내키지 않는 게 있는 것 같기는 해요. 본인 스스로가. 하지만 그거는 정말 본인 혼자만의 생각일 뿐이에요. 요번 열흘은. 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그리고 그거는 지금 본인이 음, 나는 내 기분이 이래. 그냥 내 기분 저래. 남 생각 안 할래. 어, 그런, 그렇게 생각하고 남들을 만나면 대인관계에서 그런, 음, 그런 행동은 조금 바람직하지는 못한 것 같아요. 음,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집에서 혼자 계실 땐 그러셔도 되지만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사회생, 그러니까 회, 뭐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는 어, 조금 어, 어, 일부러라도 요번 열흘은 음, 밝은 모습 보여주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요번 열흘은 조금 신경 써야 할 것 같다. 대인관계에 있어서 어, 너무 우울한 모습, 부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면 조금 사람들이 멀어질 가능성이 조금 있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위에서 좋은 사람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좋은 사람이 나올 이런 운이 들어왔는데 내가 부정적으로만 하고 있으면 이 사람이 그냥 갈 가능성도 있어요.
손을 내밀어, 내밀려고 하고 있는데 어, 너무 다, 다른 데만 보고 있어. 너무 부정적이야. 아, 그러면 그래, 다른 사람을 도와주자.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어, 본인께서 본인에게 온, 오, 운은 잡으시기 바랍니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역시 주역 괘가 이런 게 나왔습니다. 어, 이게 지금 뭐, 어, 산지박이라고 하는 괘거든요. 요 박자는요, 어, 박탈당하다, 무너지다, 부서지다, 뭐 요런 뜻입니다. 어, 사실 요 괘는요, 그다지 좋은 의미의 괘는 아닙니다. 어, 어, 지금 현재 상황이 좋지 않다. 어, 그걸 뜻해주고는 있어요. 어, 그런데 오히려 잘 나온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스스로가 조금 자신이 없고 너무 부정적으로 제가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요게 지금 이 괘가 나왔을 때는, 음, 모든 게 좀 일이 안 풀리는 것 같고 답답하고 뭐 일이 진행되는 것 같지도 않고 그냥 좀 그래, 어, 좋지 않아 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대요. 근데 이때일수록 자기 자신의 그 생각의 전환의 시기라고 본인이 인식을 하, 하셔야 돼요. 어, 그리고 냉정하게 자신을 재검토하고, 어, 무언가 일을 진행하고 있다면 일을 재검토하고, 어, 여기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당신 스스로, 나 스스로의 이 자존감이라든지 이런 것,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 이런 것을 조금 고쳐볼 시기다라고 지금 카드가 말해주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일 공부 관련으로는 나쁘지 않거든요. 여기 위에서도 그랬고 여기도 뭐 일 공부예요, 이거는. 그리고 여기 일 공부 자리도 좋게 나왔기 때문에 일 공부라기보다는, 어, 본인 스스로 본인 자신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어, 부정적이지 말아라. 어, 다시 한번 생각의 전환을 해라. 결코 상황이 나쁘지 않다. 이거는 남들이 보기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자기 혼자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음, 자기 혼자 좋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 어, 절대 그렇게 있지 말아라. 거기서 나와라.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십일월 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